안녕하십니까, 불편한티비 싸가지입니다. 싸가지가 없어서 싸가지가 아니고 싸가지가 있어서 싸가지입니다. 자, 오늘은 금산 삼거리 지난번에 촬영한 곳 그곳입니다. 자, 저기 옆에 보시면은요, 지난번에 저희가 촬영했던 그 평양 할머니 한우집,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은하횟집, 닭내장 닭집 엄청 맛있다고 제가 광고를 했었는데 이 두 집 진짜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이 은하회관이 어 제가 진짜 다른 분들한테 엄청나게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오셔서 진짜 시간 내서 오셔가지고 드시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금산 삼거리에 맛집이 너무 많아요. 자, 오늘도 금산 삼거리에 있는 맛집을 갈 겁니다. 자, 어디냐면요, 따라오시죠. 자, 이쪽 그 음, 평양 할머니 집에서 은하 횟집을 지나가지고, 아, 은하 회관이죠. 은하 횟집이래. <laughs> 회 먹고 싶다 보네. 그 복수 우체국을 지나서 여기 바로 이 골목입니다. 이 골목, 이 골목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이게 참 저 처음 먹어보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도토리 칼국수라고 써요. 여기 그 묵집, 뭐 도토리 칼국수. 제가 칼국수를 정말 많이 먹어봤는데 도토리 칼국수는 난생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집이 맛있다, 맛있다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자, 제보, 이 맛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으니까 오늘 여기 도토리 그 칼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대가, 대전 외곽 지역의 맛집을 지금 계속 탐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숨은 맛집들이 금산에 이렇게 많이 있네요. 아, 참 기분 좋습니다. 가까운 곳에 이 맛집들이 많아가지고요. 근데 오늘 그 도토리 칼국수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생전에 정말 처음 먹어봅니다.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해요. 그, 그 주 메뉴가 나오기 전에 이 도토리 어, 파전, 도토리 파전이 나왔습니다. 이게 도토리 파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색깔이 도토리묵 색감이 나, 나네요. 자, 음, 이거 맛 진짜 독특하다. 음, 감자전하고 좀 약간 비슷한 이 식감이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데 도토리 향이 음, 배어 있어요. 아, 좋다. 식감 진짜 찰진데? 아, 요거 맛있다. 이거. 요거 완전 막걸리 하는데 이건.
음. 근데 여기 금산 이 맛집들 이렇게 보면 이 반찬들이 참 정갈해요. 아, 이 하나하나 하나 정성이 딱 묻어있는 비주얼입니다. 야, 하나하나 정말 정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야, 정말 소문대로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일단 제가 처음 먹어보는 이 도토리 칼국수인데, 아, 이, 이게 이제 좀 이 깨가, 들깨가 좀 많이 들었고, 도토리 향이 쫙 나면서 얼큰해요. 아, 근데 굉장히 맛있네요. 맛이 굉장히 깊어요. 이, 요 도토리묵. 야, 정말 두 개 다 맛은 틀려요. 이 국물은 틀린데, 어, 진짜 맛있네요. 자, 어, 좀 빨리 먹어야 되겠습니다. 야. 음. 야, 쫄깃쫄깃하다, 진짜. 음. 야, 이거 특이하다. 여기도 가족들이랑 와야 되는 가족 식당이네요. 와, 진짜 맛있다. 야, 정말 맛있습니다. 음. 아, 기가 막히다, 진짜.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아까 우리 <clears throat> 도토리 파전 먹어, 먹어봤지만 박피디가 되게, 되게 쫄깃쫄깃쫄깃했잖아. 아, 이게 지금 면도 식감이 굉장히 쫄깃쫄깃해. 야, 진짜 맛있다. 아, 국물이 또 이게 추어탕? 추어탕 느낌? 이게 약간 있어. 아, 걸쭉하면서 얼큰해.
야, 아니 몸, 몸보신을 하는 것 같아 지금. 칼국수 먹는데 아 정말 진짜 몸보신하는 거, 몸보신하는 것 같아 진짜. 와. 아, 자, 이번에는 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묵밥. 이야, 진짜. 이야, 이게 신기하네. 이게, 야, 진짜 깊다. 아. 음. 일단 제가 중간평을 하겠습니다. 와, 음, 칼국수는 와, 되게 깊은 맛에 조금 걸쭉한, 어, 추어탕 육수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어, 우리 도토리 이 묵밥은 이 국물이, 어, 이것도 좀 깊어요. 깊은데 좀 깔끔한 느낌. 야, 입이 두 개 다 꽉 차. 들어오니까 이, 입이 진짜 다 꽉 차. 그리고 빨리 입으로 넘기고 싶어. 와, 진짜 딱 그 느낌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 묵밥은 제가 묵밥을 정말 좋아해서 집에서도 자주 해 먹는데 이제까지 먹은 묵밥 중에는 가장 맛있습니다. 묵밥, 묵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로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아. 도토리 칼국수하고 묵밥 그리고 그 도토리 파전 이렇게 저희가 투어를 했습니다. 근데 도토리묵의 신세계, 진짜 제가 어느 곳 다 제껴놓고 여기가 최고였다는 거 제가 정말로 제가 책임을 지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저 진짜 오늘 진짜 감동받았어요. 이 도토리 칼국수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거기 때문에 궁금하긴 했는데 이런 맛이 날 줄은 몰랐어요. 아, 정말 깊은 맛이고, 음, 진해요. 몸이 막 이렇게 좋아지는 느낌, 건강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이 도토리 이 묵밥은, 어, 이 묵밥이 이렇게 묵집이 많잖아요. 근데 뭐 상당히 접하기 쉬운 음식일 수도 있는데, 저 여기가 일본이라고, 어, 제가 여기가 일본이라고 제가 감히 제 이름을 걸고, 자, 싸가지 이름을 걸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묵밥 여기 최고입니다.
아, 아까 그 저희 그, 그 도토리묵 파전 이것도 어, 굉장히 맛있어요. 느끼하지 않더라고요. 쫄깃쫄깃하면서 바삭바삭한데 느끼하지가 않아요. 아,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아, 이게 진짜 금산에 그래서 제가 지금 세 번째 이 맛집 소개를 하고 있는데 다 정말 감동이에요. 여기 그 삼거리에 모여있네요. 아, 그 전에 이제 찍었던 곳이 은하회관인데 육 개월 전이거든요. 야, 육 개월 만에 왔는데 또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 불편한티비 싸가지 오늘 정말 맛집 인정하고 가겠습니다. 맛집 인정.